안녕하세요. 제이리무진 평택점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KG모빌리티 렉스턴 스포츠 차량이고요. 작업은 프리미엄 바닥하고 천정 엠보싱 시공입니다. 자, 프리미엄 바닥 시공 완료했고요. 블랙에 스티치도 블랙 색상으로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이제 매트 고리도 다 살려서 매트가 움직이지 않게 작업을 이렇게 깔끔하게 했습니다. 자, 꼼꼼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되게 럭셔리해 보이고 차가, 그죠? 일반 장판에 비하면 퀄리티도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약간 두께가 있어서 방음 효과도 좀 없지 않아 조금은 있으니까 일반 모노륨보다는 이제 이렇게 엠보싱 바닥이 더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일반 모노륨은 본드를 칠해서 작업을 하지만 이 엠보싱 바닥은 벨크로 타입으로 다 돼 있어서 부직포랑 잘 붙어서 이제 무본드용으로 작업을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에서 본드 냄새도 전혀 없겠죠. 그리고 이렇게 바닥까지 시공을 했으니까 청소하기도 쉽고 차량 관리하기도 더욱더 쉬워지고요. 그러면 이제 천장 엠보싱 보여드릴게요. 천장 엠보싱은 이제 바탕은 브릭에 이렇게 올록볼록 엠보싱은 초코 브라운 색상으로 투톤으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천장 엠보싱의 장점은 스폰지가 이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스폰지가 들어가서 약간의 냉난방 효과도 볼 수 있으며, 그리고 방음 효과도 좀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인테리어 효과. 인테리어 효과가 제일 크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햇빛 가리개 역시 투톤으로 작업을 했고요. A pillar, B pillar, C pillar, 조수석 쪽도 A pillar, 이제 B pillar, 이 C 필러까지 전체적으로 트리밍을 싹 했습니다. 그러면 시트 다 마저 올리고 마무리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렉스턴 스포츠 시트 모두 올렸습니다. 작업은 전부 다 이제 완료했고요. 마지막으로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닥 엠보싱과 천정.
그 다음에 운전석 이 열 바닥과 천정. 또 시트 다 올려놓고 보니까 분위기가 좀 더 다르죠. 아무것도 없을 때는 좀 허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랬는데 지금은 꽉 찬 느낌에 이쁘고 포근한 느낌? 그런 느낌으로 됐습니다. 지금 이 열 보고 계시고요. 조수석, 그 다음에 이제 조수석. 자, 이렇게 시공은 전부 다 끝났습니다. 이 렉스턴 스포츠 천장하고 바닥 시공하는데 작업 시간은 차 하루 정도 맡겨 주셔야 제가 좀 편하고 꼼꼼하게 작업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어, 천장 엠보싱 같은 경우에는 색상이 스무 가지 정도 있으니까 원하시는 색상으로 투톤까지 작업하시면 되고, 바닥도 일반 모노륨, 프리미엄 바닥, 그리고 모비라인 바닥 이렇게 있으니까 원하시는 바닥으로 선택하셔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약은 최소한 오 일 전에 해주셔야 작업이 가능하시고요. 자, 오늘은 케이지모빌리티 렉스턴 스포츠 차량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